아, 내가 카메라로 조준을 하니까 쟤들이 다 날아가고 있어. 오, 아, 진짜. 아, 대박이다. 지금 막 날아가고. 저 수많은 놈들. 오, 대박. 자, 저기 새까맣게 앉아있는 애들 지금 두 배로 많았거든. 어허, 막 날아가고. 와, 휴대폰으로 조준을 하니까 저 수많은 참새떼들이 세상에. 와, 대박입니다. 와우. 자, 저렇게 또 수두룩하게 또 앉아있죠. 이쪽에는 또 얼마나 많게요. 저, 아, 우와, 엄청 날아갑니다. 줄줄이 쫙 줄줄이 앉아있지. 용. 와, 이 참새떼들이 세상에 들깨밭으로 다 날아왔네. 이를 어쩌면 좋아. 이거 뭐 저놈들이 한 다섯 알씩만 먹어도, 열 알씩만 먹어도 네 달이야. 와, 지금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, 열여덟, 스물.